2억대부터 만나볼 수 있는 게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으면서 실입주금도 지금 단돈 2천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현장입니다. 진열장이라든가 이런 둘 수 있는 수납 공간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안방에는 일반 드레스룸 개념이 아닌 붙박이장도 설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 욕실도 큰 구조를 찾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하지만 오늘 저희가 보는 집, 부부 욕실, 그러니까 안방 욕실마저도 거실 욕실 사이즈처럼 아주 큰 사이즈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보고 싶은 집의 이동규 팀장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 촬영 나온 곳은 인천 1호선인 동암역 앞에 있는 아파트 현장 한번 촬영 나와봤습니다. 우선은 영상 시작 전에 앞서서 오늘의 집, 좀 중요한 강조 포인트 몇 가지 전달해 드릴까 하는데요. 우선은 분양가도 지금 2억대부터 만나볼 수 있는 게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으면서 실입주금도 지금 단돈 2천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지금 이쪽 부분에는 딱 하나만 있는 아파트 현장이라 굉장히 지금 수요적인 부분이나 계약도 많이 나오는 현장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집 내부 구조로도 간략하게 얘기를 드리면은 오늘 저희가 보는 집, 일반적으로 많이들 보시는 판상형 구조의 형태지만 서비스 공간 하나만 정말로 믿고 들어가도 괜찮은 집이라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우선은 거실에 뭐 진열장이라든가 이런 둘 수 있는 수납 공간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안방에는 일반 드레스룸 개념이 아닌 붙박이장도 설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도 두 개씩이나 아주 폭넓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봐도 구성이 너무나 구색을 잘 맞춘 집이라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무엇보다 이제 욕실, 요새 공용 욕실, 거실에 있는 욕실 같은 경우가 큰 경우가 많은데 안방 욕실도 큰 구조를 찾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하지만 오늘 저희가 보는 집, 부부 욕실, 그러니까 안방 욕실마저도 거실 욕실 사이즈처럼 아주 큰 사이즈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욕실 공간마저도 굉장히 크게끔 잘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부 구조로는 이 정도로 얘기를 마무리 드리고, 주변에 간략한 입지적인 설명은 한번 드리자고 하면은, 우선 1호선인 동암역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 웬만한 대형 상권 편의시설들도 다 가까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학군들도 어느 정도 밀집구역이라서 학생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도 통학하기도 너무나 좋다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대로변이랑 또 인접해 있는 집이라 버스 정류장 이용하기도 편하기 때문에 차량 없으신 분들도 도심 내 이동하기도 좀 용이하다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또 차량 있으신 분들에게는 주변에 또 접근성도 좋아야 되잖아요.
경인 고속도로도 다 주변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주요 도심 이동하기에도 굉장히 입지가 괜찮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2억대에 정말 실입주금도 무입주금 비슷한 금액에 갈 수도 있지만 서비스 공간 또한 확실하게 잡은 오늘의 집 정말 후회 없을 겁니다. 한번 내부 공간 올라가서 꼼꼼하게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내부 공간 올라왔습니다. 자, 우선 전실부터 비춰드릴 건데요. 우선 좌측에는 위아래 작은 키 큰 신발장이 총 6칸 잘 들어가 있어서 신발 수납하기도 좋다 얘기를 드리고 싶고, 중앙 LED 선반까지도 길게끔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족 사진이나 차량키 디퓨저 두기에도 좋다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바닥 공간에 하부 띄움 공간 잘 들어가 있고요. 포세린 타일에 단차 시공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우측 벽면은 지금 실크 벽지가 아니고 약간 MDF 필름에 이런 템바보드를 잘 활용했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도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해서 깔끔하게 집이 바로 오픈이 안 되는 이런 중문 형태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안쪽 들어와서 거실 공간부터 한번 천천히 비춰드릴까 하는데요. 우선 오늘 저희가 보는 집 정남향 현장에 집 구조가 굉장히 잘 빠져 있고 서비스 공간 또한 너무나 훌륭한 집이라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거실 가로폭은 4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에도 지금 개방감 있게 우물형 천장과 라인 LED 시공에 이런 포인트 등까지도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잘 들어가 있고, 오늘 저희가 보는 집도 전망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막힘없는 city view를 자랑하고 있는데 이렇게 영구적인 조망권 또한 한몫 더한다 그러면 너무나 좋겠죠. 자, 그리고 맞은편에 바로 주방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일반적으로 많이들 보시는 판상형 구조라 사실 집 구조로는 더 이상 뭐 얘기를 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주방 구조도 굉장히 잘 빠져있는 모습이고요. 앞쪽부터 비춰드리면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가 있는데 이 옆쪽에 식탁 공간을 많이들 붙여가지고 장을 하나 짜서 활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식탁으로 둘 수 있는 공간까지로 나온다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고, 우측에는 이런 식으로 뭐 전기 콘센트라든가 3구 인덕션의 와이드한 싱크볼 또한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냉장고 자리까지도 잘 나오는 모습이라 양문형 냉장고 2대, 아니면 신형 제품은 오브제 같은 경우에 3대 이상 들어가는 공간도 충분하게 나오네요. 자, 그리고 주방 옆에는 이런 식으로 진열장까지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위에 쪽에는 또 금색 프레임의 거울장을 활용해서 시각적으로 인테리어로도 너무나 효과가 좋을 것 같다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이 아래 공간까지로 전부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주방 공간이 있다라고 하면은 너무나 사용하시기 좋잖아요. 자, 그렇다면 바로 이어서 거실 전실에 위치한 공용 욕실부터 비춰드릴 건데요. 공용 욕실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샤워할 수 있는 수전 공간 잘 들어가 있고, 세면대 변기, 젠다이 선반, 그리고 거울장까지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1번 방부터 한번 천천히 비춰드릴 건데요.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방 뒤쪽으로 해가지고 위치해 있어서 동선이 우선 굉장히 오늘의 집 구조가 좋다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바로 옆에 위치한 이제 두 번째 방이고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가로폭은 첫 번째 방과 거진 동일하다 보셔도 될 것 같아서 오늘의 집은 방 사이즈가 전부 다 우선 괜찮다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2번 방 안쪽엔 이렇게 베란다 공간도 들어가 있는데 이 베란다 사이즈도 굉장히 좋죠. 수전도 잘 들어가 있어서 2번 방에 이제 세탁옷실을 배치하시고 이렇게 옷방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기도 동선도 괜찮을 것 같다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눈에 보이는 대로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 안쪽에 붙박이장도 총 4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납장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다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이 안쪽 공간에도 또 베란다가 또 들어가 있어요. 베란다 사이즈도 첫 번째 방에 있던 것처럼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서비스 공간으로 활용하기로 너무나 좋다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도 총 4칸 들어가 있는데 안쪽에 수납 공간도 굉장히 크게끔 잘 들어가 있어서 동화교 보관하기에도 공간 자체도 좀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바로 부부 욕실이고요. 부부 욕실도 사이즈 굉장히 좋죠. 우선은 많이들 찾으시는 욕실에 창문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메인 욕실 사이즈만큼 아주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화장실 두 군데 다 큰 거 보시는 분들에게도 너무나 추천드릴 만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수전 공간이랑 파티션 잘 설치되어 있고요. 거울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또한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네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집 이제 영상 마무리에 앞서서 중요한 강조 포인트 몇 가지 전달해 드릴까 하는데요. 우선은 서비스 공간 면적이 너무 좋습니다. 거실에 우선은 진열장도 있었고요. 안방에 붙박이장도 있었고 베란다마저도 총 두 군데씩이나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집은 이제 서비스 공간적으로 얘기를 드리자고 하면은 요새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고객님들이 집을 구매하실 때 중요한 그런 부분 중 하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꽉 잡은 현장이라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 자, 금액대도 얘기 드렸던 대로 지금 2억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고요. 실입주금도 단돈 2천만 원부터 만나볼 수가 있기 때문에 금액적인 조건이나 진입장벽 또한 굉장히 좋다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집 영상 저희는 인사 여기까지 마무리 드릴 거고요. 조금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자세한 분양 정보는 우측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